안녕. 오랜만. 머리가 달라져서 돌아온 이다현입니다. 편의점 13시간 생존기 영상이 생각보다 조회수가 잘 나오고 있어서 당황스러운데 난 이제 편의점 영상을 못 찍는데 어떡하지? 손님 온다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3,100원입니다. 드시고 가시는 거세요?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아이스커피 디카페인 있어요.
디카페인이요? 어서오세요. 도끼 필요하세요?
증정품 받아가세요.
이거 무슨 디지몬 초콜릿 증정품 있으신데 받아가시겠어요?
뭔데요? <laughs> 애들이 좋아해요?
그럴걸요?
<laughs> 그래요? 지금 4학년짜리가 하나 있는데.
아, 남자인가요?
여자애.
좋아할지 모르겠지만.
<laughs>
어서오세요.
어디 갔어?
도와드릴까요?
네. 있어요? 아, 어디서 금방 찾아?
그 메시지에 검색창이 있거든요. 이거에다가 gs25 검색해서 찾았어요.
완전
손님이 없을 때가 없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?
라방 붙어있어요, 핸드폰에.
어?
와.
어?
드디어 손님이 다 가셨어. 말을 하다가 끊겼거든. 나는 앞으로 편의점 영상을 못 찍는데 조회수가 잘 나와서. <laughs> 내가 일하는 시간이 오전 같지가 않잖아. 손님이 없으면서 바쁘지 않은 타임이 없단 말이야. 근데 오전은 그런 시간이 있으니까 찍은 건데, 근데 그 조회수가 잘 나와. 난 편의점 브이로그 이제 못 찍어. <laughs> 대타를 하지 않은 이상 못 찍는다고. <laughs> 코시컷 자른 것도 올렸거든?
봤어.
그거를 올리고 나서도 계속 편의점 13시간만 올라, 조회수가.
아니, 올린 지 얼마 안 됐잖아, 30%.
그건 맞아.
그거 무슨 준비 과정도 아니고 미용실도 띠칵 올린 거.
맞아!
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커시컷은 좀 급하게 찍은 감이 없잖아.
뭔 조회수야.
원래 올릴 계획이 없었거든? 근데 약간 조회수가 오르니까 아 이거 타가지고 안 올리면 알고리즘에서 묻히겠다 싶어가지고 올렸는데 그냥 묻혀버렸어. 노답이야.
이렇게요.
어. 아! 마감 완료. 제가 편의점 일하고서는 얼마 안 됐을 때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. 중간에 60kg 찍었어요. 그 이유가 일하고 나면 너무 힘들다 보니까 퇴근할 때마다 불닭을 <laughs> 하나씩 집 가서 먹어가지고 퇴근이 11시인데 살이 쪘었습니다. 엄청 많이. 요즘은 많이 안 그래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? 한 달에 두 번? 한 번? 유니폼 벗고 와야겠어요. 응? 안녕하세요. 언니가 오빠 안 오나 안 오나 이럴 건데.
너 언제 그랬어?
그랬잖아!
너 갈 거잖아.
나? 가야지. 퇴근, 퇴근. 안녕.